전생의 존재는 단순한 신화나 미신에 불과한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깊은 진리가 숨어 있는 것일까요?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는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불교의 핵심 개념인 연기, 업, 무상, 무아의 이론은 이 문제를 풀어갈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당신이 살아가는 이 순간, 과거와 미래의 존재는 실제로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그 통찰을 통해 전생의 존재를 뒷받침하는 놀라운 사실들을 알아가야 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업은 단순히 우리가 행한 행동의 결과물에 그치지 않습니다. 업은 우리 존재의 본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업은 현재의 삶을 형성하고 현재의 업은 미래에 영향을 미칩니다. 즉, 당신이 지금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당신의 과거 업의 결과물입니다. 그렇다면 그 업이 과거 생으로부터 이어져 왔다는 것 또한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업은 단지 현재의 삶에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지난 생의 행동이나 경험이 오늘의 당신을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전생의 존재를 뒷받침할 수 있습니다. 업의 흐름은 끝이 없으며 그것이 바로 연기법과 연결됩니다. 모든 것은 서로 얽혀 있고 어떤 것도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없다는 연기의 법칙이 이 사실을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지금 처한 상황과 경험은 전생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전생의 존재를 증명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바로 기억에 잃어버린 단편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생에 대한 기억이나 감각을 떠올릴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종종 일상적인 사고나 감각에서 벗어난 순간에 나타납니다. 당신이 전혀 가보지 않은 곳에서 친숙함을 느끼거나 특정 인물과 처음 만났는데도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느껴지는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불교에서는 이러한 현상들이 과거의 업과 기억이 지금의 삶에 영향을 미친 결과라고 설명합니다. 연기법에서 이야기하는 바와 같이 모든 경험은 서로 얽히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생의 기억이 현재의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 역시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를 통해 당신은 전생의 존재를 직감할 수 있는 실마리를 제공받게 됩니다. 전생에 대한 통찰은 또한 인간의 심리적 깊이에서 나타날 수 있는 특이한 현상들과도 연결됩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특정한 성향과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연스럽게 타고난 재능을 보이거나 과거 경험에서 배운 것처럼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성향들은 단순히 유전적 요인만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심리적 특성이나 재능이 전생에서의 경험이나 습관이 현재 생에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전생의 존재를 뒷받침하는 이러한 현상들은 단지 우연이 아니라 과거의 업이 지금의 행동이나 성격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는 무의식적인 수준에서도 전생의 존재가 여전히 현재에 영향을 미친다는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증거는 바로 인간의 고통입니다. 인간은 모두 고통을 겪습니다. 고통은 불교에서 중요한 개념인 고의 핵심을 이룹니다. 그런데 고통이 단지 현재의 삶에서만 발생하는 것일까요? 과거의 고통이나 인연은 전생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고통이 무상하고 연기적으로 발생한다고 가르칩니다. 고통의 뿌리는 현재의 삶에만 있지 않고 과거의 생에서부터 비롯된 인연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통의 연쇄적 발생을 통해 우리는 전생이 현재에 영향을 미친다는 중요한 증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생의 고통은 지금의 당신에게 가해지는 고통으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과거와 현재를 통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통을 해결하는 방법 또한 불교의 핵심 수행법인 명상과 같은 방법을 통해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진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생에 대한 믿음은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물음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입니다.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우리의 존재는 어디에서 비롯되었으며 죽음 후에는 무엇이 있을까 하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집니다. 불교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전생과 연계하여 제시합니다. 불교에서는 생사윤회를 믿으며 이를 통해 인간의 존재가 일회성이 아니라 끊임없이 순환한다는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당신이 지금 살아가는 이유는 단순히 우연이 아니며 전생에서 쌓은 업이 현재의 당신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 사실을 통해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전생을 믿는 것이 단순히 과거를 이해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재의 삶에 대한 깊은 이해와 미래의 방향을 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이 모든 사실들이 바로 전생의 존재를 뒷받침하는 근거입니다. 우리는 단지 현재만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영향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전생의 존재를 믿는 것은 단순한 신념을 넘어서 자신을 이해하고 고통에서 벗어나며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불교의 핵심 개념인 연기와 업, 무상, 무아를 깊이 이해하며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전생과 연결된 업의 흐름이 존재하며 이를 제대로 인식하고 활용하는 것이 진정한 수행의 길입니다. 전생의 존재에 대한 이해는 단지 지식의 축적을 넘어서서 당신의 삶에 깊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여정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고 있는 고통이나 혼란, 삶에서 직면한 여러 문제들은 단지 이 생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수많은 과거 생에서 쌓인 업과 연기 속에서 비롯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고통의 뿌리를 파헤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전생의 존재를 믿는 것은 결국 자신을 직시하고 깨달음을 향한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딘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어떤 문제를 겪고 있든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과거의 연기와 업의 결과로 현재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는 더 이상 추상적인 믿음이 아니라 실질적인 삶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통찰입니다. 당신이 지금 살아가는 이 삶에서 과거의 업을 해결하고 새로운 업을 쌓는 방식으로 전생과 연결되는 경로를 찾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불교 수행의 핵심입니다. 전생을 이해하고 그것을 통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한 여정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과정을 통해 진정한 자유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전생의 존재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당신의 삶을 보다 명확하고 깊이 있는 방향으로 이끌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자신을 이해하고 그 이해를 통해 새로운 길을 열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길은 곧 당신의 업을 치유하고 무상의 진리를 깨닫는 길이 될 것입니다. 자신의 전생을 이해하고 그것을 통해 얻은 통찰을 바탕으로 오늘의 삶을 변화시키는 작업을 시작하십시오. 그 어떤 외적인 변화보다 중요한 것은 내면에서의 변화입니다. 삶의 고통을 벗어나고 더 깊은 평화와 지혜를 얻기 위한 여정에 지금 바로 발을 내디디세요. 이는 단순히 전생을 믿는 것을 넘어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방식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당신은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